하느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을 주시고 동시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니다. 이 말씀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2013년 2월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들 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떡국도 먹고 한 살 먹고 설을 지내고 나면 아, 정말 올해 시작이구나 하는 기분이 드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올 한 해 힘내라고 응원하는 듯한 말씀인 것 같네요. 이 말씀으로 많은 청년분들이 새로운 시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잔뜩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중 제6주일 FM탈리타쿰, 저는 DJ 세라피나입니다. 네, 1부는 청년들의 질문을 신부님께 여쭤보는 가장 보통의 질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부님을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 연휴는 잘 보내셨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저희 신부들한테 명절이 큰 의미가 없어요. 연휴라고 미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도 명절이니까 모처럼 만에 마음 편하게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잘 보냈습니다.
네, 맛있는 것도 드시고 잘 보내셨다니 기쁩니다. 연휴라고 미사가 없는 건 아니듯이 이번 주도 질문이 있는데요. 이번 주 질문은 성수에 관한 것입니다. 신부님, 그 성전에 들어가기 전 성수는 왜 찍는 건가요?
성수 말 그대로 거룩한 물이죠. 동서를 막론하고 물이 가진 이미지 중에 하나가 정화일 거예요. 우리가 성수 요즘에는 못 쓰지만 성수 찍으면서 바치는 기도가 그 성수대 위에 붙어 있잖아요. 그거 보면 주님, 이 성수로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바치면서 성호를 긋거든요.
네.
요 두 가지 정화의 이미지 그리고 우리 이 성수대 위에 있는 기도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본다면 성수를 찍음으로써 내 마음을 깨끗이 하고 성전으로 들어간다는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미사 가기 전에 깨끗이 하고 가야 한다는 생각에 목욕재계를 하는데요. <laughs> 깨끗하게 하고 가서 성수로 몸뿐 아니라 마음도 깨끗이 하고 들어간다는 의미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그 성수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성당 같은 경우에는 매월 첫 주일 미사 때, 교중 미사 때 그 첫 부분에 성수 축복하고 성수 예절을 했어요. 작년과 올해에는 코로나19 때문에 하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사실 교회에서 되게 오래된 전통이기도 하거든요.
음,
성수 축복은 준성사에 해당해요. 그래서 성사와 마찬가지로 진료에 해당하는 물과 소금이 필요하고 형상에 해당하는 전례문이 필요합니다. 먼저 큰 독에 물을 가득 채워서 준비합니다. 우리 그 성전 뒤편에 보면 성수 들어있는 항아리 있잖아요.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놓는 거예요. 물은 그냥 수돗물을 쓰고 있습니다.
음.
먼저 물에 대해서 그렇게 채워놓은 물에 대해서 축복문을 읽고요. 그리고 나서 소금을 축복하고 물에 넣습니다. 그 소금은 구약의 엘리사 예언자가 물에 소금을 넣어서 썩지 않게 했던 데에서 유래됐어요. 그리고 성수를 미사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골고루 뿌리는데 성수를 맞는 우리는 이렇게 성호를 긋습니다.
아, 그 성수가 그냥 수돗물로 만드는 거였구나. 근데 그 성수를 맞을 때 우리가 성호는 왜 긋는 거예요?
우리가 성당 들어가기 전에, 성전 들어가기 전에 성수를 우리 손에 찍어서 성호를 긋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대신 우리가 손으로 찍는 게 아니라 신부님께서 성수채로 성수를 뿌려주시니까 성수를 맞으면서 우리가 성수대에서 찍을 때랑 똑같이 성호를 긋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근데 그 성수 안에 소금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근데 성수에 소금을 꼭 넣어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 전례문을 보면 지역의 관습에 따라 소금을 넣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한국의 성당들은 거의 예외 없이 소금을 넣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고온 다습하잖아요. 그래서 맑은 물로만 성수를 만들게 되면 물이 변질될 위험이 있죠.
네. 음,
그래서 일단 성수를 이렇게 축복할 때 소금을 넣고요. 부가적으로는 그 일부 신자들 중에 약간 미신적인 생각에서 성수를 이렇게 큰 통에 떠가서 이렇게 과다하게 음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성수에 이제 소금을 넣게 되면 그 짠맛 때문에 그런 과다한 음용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부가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아, 그 어느 영화에서 성수를 막 마시는 장면을 봤었는데 그러면 큰일 나겠네요.
네.
성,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금을 안 넣는 데들도 있으니까 거긴 정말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는 게 가능할 텐데요.
어.
한국에서는 특히나 우리 본당에서는 이걸 들으시고 호기심에서라도 이 성수를 떠다가 드시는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소금을 굉장히 많이 넣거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성수의 의미도 확실하게 알게 된 만큼 상황이 좋아져서 다시 성수로 성호를 긋고 성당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신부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테마를 정해서 질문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테마는 칠성사인데요. 칠성사에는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고해성사, 혼인성사, 병자성사, 그리고 성품성사가 있죠. 우리의 신앙생활에 밀접하게 닿아있는 이 성사, 알 것 같으면서도 확실히는 모르겠다 싶은 것도 많죠. 이 성사와 관련한 다양한 질문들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것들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많이 보내주세요. 테마와 관련 없이 하고 싶으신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 또한 언제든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 질문들 잘 간추려서 궁금하신 것들은 최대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질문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Wake up, 일어나 주일이야. 우리 항상 함께 나누는 날, 만나는 날 알지? 오탈리타쿰 주문을 걸어 사랑을 담아 지금만 날아와 FM탈리타쿰.
화정동 성당 FM탈리타쿰.
네, 2부는 청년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나눠보는 말할 수 있는 비밀 시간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신앙 고민, 일상 속 스트레스, 나만의 소확행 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과 함께 좋아하는 성가를 신청해 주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카페 이용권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소개할게요. 닉네임 회청령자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모든 청년 활동이 중단되어 2019년 청년 캠프에 모였던 많은 청년들이 그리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오래가네요. 누가 1년 넘게 지속될지 알았겠습니까? 활발하고 생기 넘치던 청년 미사가 많이 그립네요. 익숙함에 속아 느끼지 못했던 수아비스와 성가대의 아름다운 목소리, 복사단의 듬직함, 청년들과 미사 후 즐거운 저녁 식사, 마스크 속에 가려진 신부님들의 밝은 미소 모두 그립습니다. 이 소중함을 가지고 성당 안에서 다시 활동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당에서 다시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네, 저도 청년들하고 같이 활동하던 시간들이 요즘 많이 그리운데요. 2019년에 갔던 청년 캠프도 진짜 재밌었는데 언제 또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좀 슬픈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루빨리 다 같이 모여서 청년 활동도 하고 또 같이 술 한잔도 하고 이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사연 보내주신 회청년장님께는 카페이용권 보내드릴게요. 그럼 회청년장님의 신청곡 이노주사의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로 오늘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탈리타쿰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원하셨던 그것은 자신이 바라는 대로 서로에게 해주는 바라는 그 마음으로 형제를 위하는 그런 사랑 하길 원했네. 우리도 주님 말씀 따라 살기 원해요. 이 세상의 것보다, 이 세상의 것보다 당신의 품 안에서 살기를 원해요. 오직 나의 기쁨, 나의 참 소망. 진실과 정의에 목말라 하는 자, 가난과 주림에 떠는 자, 내 하늘나라 주인 되리라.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모두 목소리 높여 찬미 찬양 노래 불러보아라. 이는 나의 맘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서로 손에 손 마주 잡고 어울리어 춤을 추어라. 춤추어라. 진실과 정의에 목말라 하는 자, 가난과 주림에 떠는 자, 내 하늘나라 주인 되리라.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모두 목소리 높여 찬미 찬양 노래 불러보아라. 이는 나의 맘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서로 손에 손 마주 잡고 어울리어 춤을 추어라. 춤추어라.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느님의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나의 마음 속에 내려오시어 사랑의 불을 밝혀주시네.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모두 목소리 높여 찬미 찬양 노래 불러보아라. 이는 나의 맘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서로 손에 손 마주 잡고 어울리어 춤을 추어라. 춤추어라.